최근 이집트와 에티오피아 간의 전쟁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양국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전 영상에서 다루었던 나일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양국의 입장은 무엇인지 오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일강이 어떤 의미를 갖는 지역인지 알아야 하는데요. 나일강은 총 길이 6,700km로 세계에서 가장 긴 강입니다. 이러한 나일강은 에티오피아 고원에서 발원하는 청나일강과 부룬디 산맥에서 발원하는 백나일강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두 줄기 강은 수단의 수도 하르툼에서 합류해 사하라 사막을 지나 이집트를 거쳐 지중해로 흘러갑니다. 나일강은 일반적인 다른 강에서는 찾기 힘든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정기적으로 범람한다는 것입니다. 범람의 이유는 에티오피아 고원지대의 계절성 폭우 때문인데요. 봄철에 에티오피아에 폭우가 내리면 5월경부터 청나일강 상류에 홍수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 홍수는 6월에 수단 하르툼에 도달하고 9월에는 아스완, 10월에는 카이로에 도달해서 11월이 되면 수위가 다시 낮아지면서 갈수기에 접어듭니다. 갈수기의 수량은 홍수기의 60분의 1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범람은 영양소가 풍부한 부엽토와 부식토를 하류에 있는 이집트로 옮기고 홍수에 잠겼다가 드러난 땅은 지력이 매우 높아집니다. 때문에 범람 후에 땅에 농사를 지으면 작물들이 잘 자라게 됩니다. 그렇게 7월에 작물을 수확하면 다시 홍수가 내려와서 지력을 보충해줍니다. 또한 나일강 유역은 강수량 자체가 적어서 농사를 하려면 물을 끌어다가 쓰는 관개 농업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관개 농업을 장기간 행하면 지력 소모뿐만 아니라 토지에 소금이 쌓이는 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일강 유역은 강이 주기적으로 범람하면서 이런 소금을 씻어주기 때문에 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2011년부터 수단 국경에서 동쪽으로 15km 떨어진 청나일강에 아프리카 최대 규모의 댐인 그랜드 에티오피아 르네상스 댐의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세계에서도 7번째로 큰 수력발전소로 현재 공정이 80% 이상 완료된 상태입니다. 댐 높이는 155m, 길이는 1.8km에 이르고 공사비는 46억 달러, 한화로는 약 5조 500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또한 저수량이 무려 740억 톤으로 한국에서 가장 큰 소양강 댐의 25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르네상스 댐을 물로 채우기 위해서는 최소 5년에서 최대 15년까지도 걸린다고 합니다. 아직 완공 전이지만 작년 7월에 첫 번째 담수, 올해 7월에 두 번째 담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댐 때문에 에티오피아 주변 국가들, 특히 이집트 사이에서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최근 이집트와 수단은 나일의 수호자라는 이름으로 양국 해군과 공군이 참여하는 합동 군사훈련도 실시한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압델 파타 LCC 이집트 대통령은 지난 7월 4일 영상 메시지를 통해서 에티오피아와의 댐 분쟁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다. 이집트는 막강한 군사력을 가졌지만 그동안 어떤 나라를 직간접적으로 위협한 적은 없다. 라며 최악의 경우 무력 사용도 가능하다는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나일강의 수자원을 둘러싼 분쟁은 유엔까지 안건으로 올라간 상황으로 유엔 환경계획에서는 국가 간의 원만한 합의가 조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근 국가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커다란 이슈를 불러오면서까지 에티오피아가 댐을 건설해야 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선 에티오피아의 입장을 들어보면 에티오피아 국민은 1억 1천만 명 정도인데요. 전체 인구수의 65%인 7천만 명 정도가 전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댐 건설을 통해 수력 발전소를 지어 부족한 전기를 보충하고 이웃나라의 수출에 경제 성장의 발판도 마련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경제 발전을 위해서도 에너지가 꼭 필요합니다. 현재 에티오피아 GDP의 40%, 전체 고용의 약 80% 이상을 농업 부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농업을 통해서도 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 국가도 있지만 에티오피아 주력 수출 품목은 커피, 참깨, 채소류 등 저부가가치 농산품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품질 수준이 전반적으로 낙후되어 있어 적절한 가격을 받기 어렵고 비슷한 작물을 재배하는 타 국가에 비해 가공이나 포장, 운송 등이 미흡하여 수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티오피아는 2016년부터 2020년 제2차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 제조업 육성을 통하여 경제 체질 개선을 추진해왔습니다. GDP 부분에서 건설, 제조 부분을 20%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서비스 부분의 비중도 40% 이상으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이러한 제조 부분과 서비스 부분을 육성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은 바로 에너지 수급이기 때문에 이집트와의 갈등에도 물러서지 않고 댐 건설과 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집트의 입장은 어떨까요? 나일강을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 이집트인들에게 나일강 유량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집트 인구의 90% 이상이 나일강을 식수원으로 사용하거나 농업, 어업, 교통, 관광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때문에 이집트 정부는 나일강 유량이 2% 줄어들면 20만 에이커의 땅을 잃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1에이커당 5인 가족 약 100만 명의 생계 위협으로 이어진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협정을 근거로 나일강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1929년 영국 정부는 식민지였던 이집트에서의 면화 생산과 수출의 극대화 및 수에즈 운하 통제권 확보를 위해서 이집트 지도자들과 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협정 제4조 2항을 보면 이집트 정부의 사전 동의 없이는 나일강과 그 지류들, 원천 호수들에서 관개 사업을 착수하거나 전력시설을 설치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협정은 이집트에는 연 480억 세제곱미터 규모의 물을, 수단에는 연 40억 세제곱미터 규모의 물을 사용할 권리를 부여하였지만 에티오피아와 당시 영국 식민지였던 나일강 상류 탄자니아, 우간다, 케냐에는 할당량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집트는 이 협정을 근거로 그동안 나일강의 권리를 주장해왔습니다. 실제로 이집트는 1960년부터 아스완댐을 건설하였으면서 군사력, 경제력이 약한 상류 국가들의 댐 건설은 군사적 압력까지 가하면서 가로막았습니다. 이러한 나라의 사정으로 에티오피아와 이집트는 수년 동안 협상을 벌여왔지만 의견 차이로 인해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강을 통한 물 분쟁은 다른 나라에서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중 한 사례를 소개해드리자면 북중미에서 국경을 맞대고 있는 미국과 멕시코는 리오그란데 강과 콜로라도 강을 공유합니다. 강이 국경에 걸쳐 있기 때문에 한쪽이 우위를 차지하지 못하고 양쪽에 협력이 가능한 구도인데요. 1944년 멕시코는 리오그란데 강 유량의 3분의 1인 4억 3천만 세제곱미터의 물을 매년 미국에 보내고 미국은 콜로라도 강에서 매년 19억 세제곱미터의 물을 멕시코로 보내기로 합의했습니다. 양국은 5년에 한 번씩 유량을 정산하는데 최근 멕시코 북부 지역 가뭄이 이어지면서 멕시코는 지난해 거의 1년치에 해당하는 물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물을 미국에 보내려 하자 멕시코 북부 치와와주 국경 지역의 농민들은 댐을 점거한 채 거세게 항의했고 이 과정에서 지난해 9월 멕시코 농민 한 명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지는 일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국가 간의 물 분쟁을 주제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리는